안녕하세요. 신촌강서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앙이 재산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재산은 가속도의 원칙과 같습니다. 이자로 따지면 복리입니다. 처음에 돈을 모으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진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미래에 돈을 벌 가능성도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어느 분야에서 잘 되고 싶은 것들이 있을까요? 다른 어떤 분야에도 이 원리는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산을 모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홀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험도 많았습니다. 동역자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 심경을 토로하면서 디모데의 신앙의 재산이 너무 부럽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 디모데는 3대째 신앙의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누적된 신앙의 재산이 있어서 신앙의 성장과 복을 쉽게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재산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배우자, 그 개개인의 신앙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신앙의 재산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재산이 없으면 그만큼 쉽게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의 사람들을 한번 만나보십시오. 영적인 분별이 빠르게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복을 쉽게 그리고 여유 있게 누리는 듯합니다. 소위 3대째 은혜가 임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치부될 수 있는 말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제대로 3대 정도가 되면 함께 신앙의 복을 누리게 되는데 그 복을 누리다 보면 그만큼 가속도가 붙는 경험적인 확신의 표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신앙의 재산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처음 믿었습니까? 다른 무엇을 제쳐두고서라도 신앙의 재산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기도로 양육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를 전도하시길 바랍니다. 가문을 신앙의 사람들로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신앙의 3대를 만들어내겠다라고 다짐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재산을 가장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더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천국을 소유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우리에게 던져주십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무런 재산이 없었던 우리에게 물과 피를 쏟으셔서 영생이란 재산을 주셨습니다. 이제 재산을 증식할 기회가 우리 앞에 널려 있습니다. 이 깊어가는 가을, 우리의 신앙에 욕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재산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복을 누리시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신앙의 재산에 욕심을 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와 부모와 남편과 아내를 신앙의 재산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짤막하게 기도하시다가 일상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